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앞다리가 쏙. 오, 좋은데? 이거 백댄스 좋은데?
응?
이거 백댄스 하나요? <laughs> 보는 거 아니었어요?
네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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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
뭘 해야 돼요?
아, 아, 다 하는 거예요?
하는 겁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준비했습니다. 오른쪽 보자.
자, 노래.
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냐. 뒷다리가 쏘냐 앞다리가 쏘냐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야 꼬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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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가 뒷다리가 쏘냐 앞다리가 쏘냐 팔딱 개구리 됐냐.
아, 근데 저희는 아, 아니다 이거 되게 리얼리티로 보여가지고. <laughs>
너무너무너무 현타 온다, 진짜.
어, 아 이게 진짜 디테일가 진짜 너무 귀엽다.
와.
어.
다음 하세요.
<laughs>
오, 개구리가 아니라 고양이가 나왔네요.
다음 하세요. 다음 하세요.
어.